사각형 모티브 만들기 해볼게요. 일단 사슬뜨기를 세 개 만들어주세요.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. 세 개의 사슬뜨기를 만들고 한번 감아서 첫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. 첫 번째 코에 넣고서 한길 긴뜨기 이렇게 만들어 주셨나요? 이 다음에는 사슬뜨기 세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고 한번 감아서 이 아까 그 첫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넣어줍니다. 하나, 둘. 이렇게 첫 번째 단이 끝났어요. 이렇게 하신 후에는 다시 사슬뜨기 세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시고 뒤로 돌려서 턴. 첫 번째, 이 첫 번째 마지막 코 말고 여기 코에 하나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사슬뜨기 쪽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. 이렇게 됐나요? 그러면 마찬가지로 사슬뜨기를 또 세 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제 여기 이 사슬뜨기 쪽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넣어줄게요. 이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둘 넣어주고요. 여기 두 코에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또 두 개 넣어주세요. 하나 하고서 마지막 아까 사슬뜨기 한 곳에 또 하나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됐죠? 그러면 마찬가지예요. 마찬가지인데 여기서는 제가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. 다른 색상의 실을 준비를 해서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고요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고 뒤로 돌려서 한번 감아서 첫 번째 코가 아닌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한번 감아서 여기 다음 코에 둘, 한번 감아서 이 마지막 코에 셋, 그 다음에 여기 이 가운데 부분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넣어줄게요. 하나, 둘. 이렇게 하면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예요. 여섯 개가 되었으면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고 또 이 부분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넣어주겠죠? 하나, 둘. 조금 밝아서 잘 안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두 개를 해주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네 개 해주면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첫 번째 코에 넷. 이렇게 했으면 두 개, 네 개, 여섯 개예요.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죠? 그 다음에는 여기 여덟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요. 이 사슬뜨기를 했기 때문에 그 첫 번째 코가 아닌 두 번째 코에부터 일곱 개 하면 총 여덟 개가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개를 하고 나면 사슬뜨기 세 개 해주는 거 아시죠? 하나, 둘, 셋. 사슬뜨기 세 개를 해주고 이 큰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넣어주는 거. 그냥, 어, 한쪽에 두 개씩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규칙이에요. 여기에 다시 해주면 되겠죠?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인 이유는 뭐냐? 여기는 여-, 여덟 개 할 차례잖아요. 아까 여기 큰 부분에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예요. 한쪽 다 여덟 개, 여덟 개씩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사각형이 또 됐죠? 이제 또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. 사슬뜨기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뒤로 돌려서 이번에는 열 개 한길긴뜨기를 만들어줘야겠죠? 이거를 같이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닌 두 번째 코에 하나, 둘, 그 다음에 마지막 두 개. 두 개는 여기 큰 곳에 해주는 거 아시죠? 왜 아홉 개냐? 맨 처음에 사슬뜨기 세 개를 한 개, 한길긴뜨기 하나로 치겠죠? 요 사슬뜨기 하나 한 개에 사슬뜨기 세 개를 뜬 게 한길긴뜨기 하나로 쳐주는 거예요. 자, 마찬가지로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. 한번 감아서 이 큰 부분에 한길긴뜨기 두 개 넣어주고 하나, 둘, 셋, 열. 이런 식으로 두 단씩 반복을 하다 보면 예쁜 사각형이 되겠죠? 이렇게 한쪽 당 두 코씩 늘려가면서 예쁜 사각형 만들어 보세요. 자, 저는 이렇게 사각형 모티브를 만들어 주었는데요. 물론 점점점 크게 하면 블랭킷으로도 쓸 수 있고 이 자체 모티브를 연결해서 여러 가지 무늬를 할 수도 있겠죠? 이쁘죠?